뭐 하는 거야?
내 좀 올리지 마라. <laughs> 응?
알았다. 아빠 그러겠지. 아이고 또 아들 왔다고 또 밥 차린다.
아들 왔다고 밥상이 틀리네, 아저씨.
그래.
할배가 자전거 얼마나 기다리는가 알아.
그래. 안 갖고 왔다 해볼까? 아, 깜빡했다. 아, 이봐라, 이거 접어라, 접어라, 접어라.
내 좀 올리지 마라. <laughs> 자, 자.
뭐야 그게?
일단 바퀴면 오늘 줄게. 내일은 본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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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는데. 오늘.
그럼 어차피 이거는
<laughs>
쳐봐라. 이거는 어차피 작아 그거 된다 이거. 일단 내려봐라.
아, 어?
내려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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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 앞바퀴만 뗐네.
어. 아, 이거 무겁다, 무겁다.
그, 아, 배터리 들어있어서 그런 거네.
어, 배터리하고 모터도 있고 함께네.
응.
무거워. 좀 많아.
어차피 요, 요, 이 브레이크 저 그거
어, 한번 넣어봐라 그래.
이, 이리 되겠네요.
<laughs>
에이. 아직 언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완전 멋있지?
이게 저, 전부 다 우리 집 있는 줄 안다.
아, 아빠 친구들한테 또 자전거 다 해놨나?
아니, 어? 생각하면 뭐 많이 안 먹은데.
아빠가 농사를 많이 지고 기본 근력이 좋은 기다. 그러면
아니 시동 켜는 거 있는데.
시동이 페달 빨리 밟아봐라. 이거 이게 세게 빵 밟아봐라. 페달 세게 밟아 켜질 거야 이거. 세게 딱 밟, 어, 세게 딱 밟아봐.
아, 이거를
뻥이지 너. <laughs> 그래, 뻥이니까.
안 되는데. 무엇이니까 안 돼.
뻥.
아, 씨.
이거를 딱 켜는 게 있다 이거.
아, 요 있네. 표시가 있네.
그래.
어, 어, 그래.
에코가 제일 약한 거, 트레일 중간, 부스트 제일 센 거.
어,
이걸 조절하는 거라 파워를.
어. 아니.
요거 누르면 안장 높이 조절하는 거야. 누르고 눌러봐. 어, 이거 그리고 눌려, 눌려봐. 그럼 안장이 들어가는 기라.
아,
누르고 떼, 떼, 어, 그렇게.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전기 자전거 힘이 세.
어,
그 오르막길 막 세게 올라가는 와중에 변속하면 체인이 비틀려서 터져버릴 수가 있어.
어, 어, 그래.
모터가 힘이 엄청 세거든. 그래서 오르막길에서 기어 변속은 되게 조심스럽게 해야 돼. 차, 아빠 차 고단 놓고 출발하면은 차가 출발 다 되나?
응,
수동일 때 생각해봐.
응, 그렇지.
일 단 놓고 출발해야 된다 이가.
응,
여기가 큰데 걸려 있어야 모터가 힘을 주기 좋은 거라.
힘을, 그래, 그렇지.
똑같은 거야.
응,
이 고단 걸려 있으면은 저 모터가 힘이 부하가 많이 걸리는 거지.
응,
이해했어? 어. 이게 풀샥이거든 이제.
응, 응,
풀샥이면은 볼트 이런 게 좀 풀릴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뭐 잘 안 풀리는데 탈, 탈 때 있다 이가.
혹시 확인을, 확인을, 응, 응,
좀, 좀 오래 탔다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잡고 잡고 이 뒤를 비틀어 주는 거라. 깨끗깨끗한 느낌이 낼 수도 있어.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알았어.
뭔가 따끈따끈딱 하는 게 느껴질 수가 있어. 그럼 또 쪼아줘야 돼. 그 샥은 이게 잠그는 거고, 눌려봐봐 지금 앞샥.
들어오는데?
아이, 그렇게 하면 되겠지. 좀 봐봐. 이게 다 푸른 거야. 눌러봐봐. 훨씬 잘 들어가지.
아, 음,
자석이 지나가면서 속도 이렇게 뜨는 거거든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건 만지지 말고. 근데 발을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시동을 켜면은 안 켜져.
하, 어, 아, 안전, 음,
봐봐. 에러가 뜨. 어. 안 켜질 거야. 봐봐. 봐봐.
음,
뭐 오류가 떴다. A 뭐 더블유 오 공일삼 뜨지?
어,
이, 이게 오류야. 그래서 발을 내리고 켜야 돼.
음, 안전 그 때문에 그러는가 봐.
아니야, 별 필요 없는 건데 이런 거 해놨더라고. 그리고 이 자전거 이름은 지티 E 포스야. E 전기 E electric 할 때 E 포스. 내가 아빠 이거 어제 응?
세차했네.
세차하고 이 레버 이것도 뽀사져가지고 레버도 이거 내가 갖고 있는 다른 레버야. 하다 이상하면 또 아빠 고치지 못할까 이가. 내가 어제 정비한다고. 고수의 상징이거든 이 플라스틱이. 우리 아버지는 초보잖아. 그래 떼, 떼줄 거야. 시승차하고 전시되고 여기저기 막 굴러다니다가 지티 그러니까 삼천리 쪽에서 나한테 그냥 타고 다녀라고 빌려준 건데, 제가 이거 좀 싸게 인수해가 하면 안 되겠냐 내가.
오케이, thank you.
이게 또 너무 높아가지고 잘라줄 겁니다. 봐.
No. 응, 젖었죠? 갈면 돼. 어, 이상이다. 아빠 올라갔다 왔나?
어이, 앞이 와서 떨린데.
맞나?
어. 좋다. <laughs> 니는 마음대로 그래 하지 마라. 우리는 그게 안 된다, 이가. 타고 나가면 또 며칠 또 쳐다보고네. 할 수 없이 진행으로도 한번 달려야 되겠다.
할 수 없이 진양으로 달려야겠나?
어.